사무엘상 9장 이어서 18절부터 시작합니다. Saul approached Samuel in the gateway and asked, "Would you please tell me where the seer's house is?" 사울이 성 안으로 사무엘을 성 안에서 사무엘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물었다. 이제 사울이 성 안에 있는 그 길에서 성 안에서 사무엘에게 접근해서 물었다. Would you please tell me where the seer's house is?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물었다. I am the seer, Samuel replied. 내가 선견자이다. 라고 사무엘이 대답을 했다. Go up ahead of to the high place. For today you are to eat with me, and in the morning I will send you on your way and will tell you all that is in your heart. 나보다 먼저 올라가라. 이제 처음 봤는데 사무엘과 사울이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보다 먼저 그 산당으로 가라. 올라가라. 왜냐하면 today, 오늘 너는 나와 함께 식사를 해야만 하고 and 그리고 아침에 내가 너를 내가 가는 길에 보낼 것이고 그리고 and will tell you that is in your heart. 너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말할 것이다. 즉 이 말은 처음 보는 그 사울에게 그 선견자가 뜻밖의 말을 하는 것이고 그 사울은 아주 뜻밖의 말을 듣는 것이죠. As for the donkeys you lost 3 days ago. 네가 잃어버린 그 나귀들은 3일 전에 잃어버린 그 나귀들에 대해서는 do not worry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라. They have been found. 그들은 다 나귀들은 다 찾았다. And to whom is all the desire of Israel turned, if not to you and your whole family line? 지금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욕망이 누구에게 있느냐? 너와 너의 가족 자손들에게 있지 않느냐? 라고 말했다.
이 말을 뜻밖의 말을 이제 들은 사울은 아마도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가 전혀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만났는데 식사를 같이 해야 되고 아침에 보낸다고 하고, 아침에 보낸다는 것은 거기서 그 밤을 보내고 그 이튿날 보낸다는 뜻이죠. 그래서 사울은 뜻밖의 그런 말을 듣고 사울 answer, 사울이 대답을 했다. 뭐라고 사울이 말했느냐면 But am I not a Benjamin from the smallest tribe of Israel? 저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에 있는 베냐민 사람이 아닙니까? 그게 나는 하찮은 사람이 아닙니까? And 그리고 is not my clan the least of all the clans of the tribe of Benjamin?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모든 자손들 중에서도 가장 적은 자손이 아닙니까? 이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는 가장 작은 지파의 베냐민 사람이고 우리 자손들도 가장 작은 자손이 아닙니까? Why do you say such a thing to me? 왜 선견자께서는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왜 저를 식사를 해야 되고 다음날 아침에 가야 되고 마음의 모든 것을 말한다고 하십니까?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뜻밖의 말을 사울이 들은 거죠. Then 그리고 나서 Samuel brought Saul and his servant into the hall and seated them at the head of those who were invited. 그리고 나서 사무엘은 사울과 그의 사환을 홀로 데리고 와서 그들을 초대받은 사람들 상석에 그들을 앉혔다. About 30 in number. 그 중에는 30명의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약 30명이 있는 가운데 사울과 그 사환을 불러서 그 상석에 앉혔다. Samuel said to the cook. 사무엘이 그 요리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Bring the piece of meat I gave you. 내가 너에게 준 고기를 가지고 와라. The one I told you to lay aside. 내가 너에게 옆에 두라고, 내가 너에게 두라고 했던 그 고기, 동격이죠. 그 고기를 내가 너에게 준 것을 가지고 와라 라고 그 요리사에게 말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뜻밖의 말을 듣고 뜻밖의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